자, <clears throat> 보라. 그리고 월이하고 친해지는 연습 중. 아니, 연습은 아니고 훈련 중. 벌써 간식 먹으러 가. 이 월이를 풀면 얘도 같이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아니, 자유롭게는 못하지만 나와야 돼요. 에이그, 공순아, 공순아. 주댕이 뭐 저기 뭘 저렇게 묻혀가지고. 아휴 참. 보라, 우유 하나 먹고 가자. 잠깐만 있어봐. 너 간식 창고 안 지키나? 이리 와, 제니. 아유, 공이 더 좋아. 공이 더 좋아. 공이 더 좋아. 공이 더 좋아. 야, 주댕이 저 뭘 이렇게 가시풀을. 제니 여기 봐봐. 가시풀을 통째로 붙여갖고. 이야, 멋지다 너. 응? 제니 멋지다 야. 지금 다니하고 월이는 저기 산으로 올라갔는데, 일로 이거 뜯자, 뜯자. 이리 와. 아이고, 이리 와봐. 뜯자. 아이, 저놈의 새끼. 자, 우유 하나 먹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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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제니, 넌 아까 먹었다. 응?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볼태기 그거 좀 뜯게. 이리 와봐. 아니, 아니, 좀 뜯자. 이리 와봐. 어. 뜯었다, 뜯었다, 뜯었다. 뜯었다. 자. 이거 미는 거 좀 봐. <laughs> 어? 자. 보라 언니 우유 드신다. 조심해라. 자, 자, 보라 도가니 하나 먹고 가자. 보라 도가니 하나 먹고 가자. 월이 올 때까지 있어야 되니. 그게 그래야 친해지지 점점. 자, 보라 도가니 하나 먹어. 자, 월, 너, 제니. 저놈의 새끼 저거. 아주 그냥 여기 붙어갖고 아주 그냥 간식 귀신이 됐어요. 간식 귀신 저거. 맛이 어때? 괜찮아? 이 새로운 상품이야. 응? 오리 도가니. 내가 이거, 야, 이건 몇 시간 말린지 아나? 응? 이거 말리면서 이게 이제 시간대별로 끄집어내와가지고 벤치 갖다가 그걸 확 눌러봐요. 얘네 아구 힘이 더 세지 벤치보다. 그때 바사삭 하고 가루가 되듯이 부서져야, 요래야 개들이 안 다치겠구나. 그러죠. 응? 덜 말리면 뾰족해지면 안 되거든.
덜 말리면 무게는 많이 나가니까. 아이, 에이, 괜찮아. 무게는 많이 나가니까 덜 말리는 데가 많이 있는데 냄새나고 애들이 다치기도 하고 그래. 그래서 엄청나게 오래 말립니다. 아유, 맛있어. 야, 너 개걸스럽게 너 자꾸 그럴래? 제니, 엄마, 너 아까 우유 먹었잖아. 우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또 설사해. 이리 보라, 보라. 이따 이제 저 월이 오면 같이 그때 같이 먹으면서 또 친해지는 거야. 응. 이리 와. 자, 좀만 있어보자. 얘네 오나. 꼭 그렇게 있어. 월이 올 때까지. 월이 금방 오겠지 뭐. 이제 여기 올라갔는데 금방 오겠지. 그래서 같이 나와서 놀아야, 같이 나와서 놀아야 너만 나가니 하고 이렇게 시기 질투를 안 하겠죠? 응. 아이고, 아이고, 이놈아. 참 말괄량이도 이런 말괄량이가 없다 진짜. <laughs> 꼭 이런 게 한 마리 키우세요. 에이, 너무 재밌습니다. 예. <laughs> 냅다 뛰어. 냅다 뛰어. 그래. 공 물고 와. 아, 공 가져와. 어우. 너 다니 엄마, 아니 다니 엄마란다. 다니 아줌마 새끼 애기들 나면 꼭 그 공 갖고 노는 거 알려줘. 알았지? 저거 봐, 저거 봐. 야, 너 분량이 너무 많으면 안 되겠다. 끊을까 하다가, 아, 끊자, 끊자. 참, 난리도 참. 이리 와, 다니. 다니 이리 와. 어. 월이는? 월이 어디 갔어? 다니 월이, 월이, 월이. 월이, 월이 어디 갔어? 월이. 월이야. 야, 월이 어디 갔냐? 어? 야, 너 월이가 와야 되는데 보라는. 제니야, 간식 창고 안 지키냐? 제니, 간식 창고 안 지켜? 빨리 가서 지켜야지. 월이 왔다. 월이 왔다. 자, 친하게 지내. 친하게 지내. 그렇지, 친하게 지내. 보라, 보라, 보라. 자, 친하게 지내. 자, 같이 나온 거야. 질투하지 마라, 질투하지 마라. 같이 나온 거야. 질투하지 마라. 자, 질투하지 마라. 자, 우리 같이 간식이나 하나씩 먹읍시다. 자, 야, 간식 창고지기 어디 갔어? 제니, 간식 창고. 야, 너네 일로 와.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자, 이리 와, 이리 와. 야, 월이 이리 와. 월이 같이 먹어야지. 기다려봐, 보라. 잠깐만, 보라 기다려봐. 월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우리 같이 간식이나 하나 먹읍시다. 응, 알았지? 보라 언니한테 까불지 말고 코짠데 그게 뭐야. 자, 자, 아이 좋아. 자, <laughs> 자, 자, 우리 보라도 하나 또 먹어. 자, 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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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 다니, 다니 먹어. 우리 도가니. 야, 씨. 아이고, 이놈의 새끼. 자, 월이야, 언니랑 사이좋게 지내야 돼. 씹는 소리 봐라, 씹는 소리 봐라. 월이 왔어. 자, 이리 와, 언니한테 가까이, 가까이 와서. 출혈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월이 팬님들, 보라 팬님들, 최소한의 출혈을 내고 둘을 다시 화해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다 먹었어? <gasps> 니 벌써 다 먹었나? 자, 하나씩 또 줄게. 간식 장사에서 남겠니? 자, 다니, 또 하나 또 있다. <laughs> 잘 먹는다. 자, 이제 같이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같이 들어가는 거야. 자, 제니 봐라, 제니 봐라. 번개야, 좀만 기다려라. 아휴, 씨. 동네가 시끄럽다 진짜. 아, 저 새끼 저거 진짜. 맛있나 봐요, 오리 도가니. 야, 옛날에 오리 도가니 같은 그런 뼈들은 다 국물 내기용으로 썼지, 이게 누가 뭐 개 간식으로 만들어서 먹일 생각이나 어디 했나. 자, 들어가. 자, 들어가는 거야. 자, 일로 와. 월이도 일로 와. 일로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잠깐만 문 열어줄게. 기다려. 자, 들어가. 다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같이 풀었어요. 아, 오빠한테 가고 싶어서. 자, 언니하고 좀만 더 놀지. 오빠한테 갈래? 자, 오빠한테 가, 얼른. 자, 또 오빠한테 또 저렇게 잘 가요. 자, 오늘 훈련은 여기까지. 뭐야 이것들은. 자, 오늘 훈련은 여기까지. 자, 니네 놀아라. 자, 오늘 보라 훈련 여기까지. 지금 지푸라기 깔아주고 있어. 금동이 집에 깔아줬고, 저기 여기 깔아줬고. 자, 오늘 끝.